오늘 제목은요, 알오티씨와 학사장교는 서로 존중해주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라는 긴 제목이에요. 어, 알오티씨와 학사장교는 기본 사 개월이 차이가 납니다. 알오티씨는요, 이월에 임관을 하고요, 삼월에 OBC 과정을 들어요. 오비씨는 병과학교 과정이거든요. 병과학교 사 개월 과정을 듣고 칠월에 자대를 배치를 받습니다. 배치받아서 자대에 도착을 합니다. 자, 학사장교는 삼월에 입교를 하고요, 임관 후 칠월부터 OBC 과정을 사 개월 들어서 십일월에 자대를 갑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알오티씨가 학사장교보다 사 개월 자대 더 빠르게 가는 거예요. 임관 개월이 사 개월 정도 빠른 거죠. 그래서 어떤 자대는 이 사 개월 빠름으로써 알오티씨를 학사장교의 선배라고 부르게 만드는 자대가 있고요. 아니다, 그건 니네들 마음대로 해라 라고 해서 알오티씨와 학사장교가 서로 동기를 맺는 부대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부대마다 상황이 많이 다르니까요. 근데 보통은 알오티씨를 선배라고 부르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근데 웃긴 건 결국에는 같은 군번이잖아요. 같은 군번이어서 예를 들어 장기를 희망하는 학생이나 군장학생 같은 경우에 무조건 대위를 달아서 오에이씨를 간단 말이에요. 오에이씨를 가면은 OAC 가서는 출신을 따지지 않고 같은 군번이기 때문에 그때는 말을 놓고 동기가 돼요. 근데 그 전에 중위까지는, 장기가 아닌 중위까지는 ROTC 분들을 선배라고 부르는 상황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것이 군대에서도 되게 논란이 많고, 어차피 대위 가서 말 놓을 텐데 지금 말 놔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데도 있고, 넌 어차피 단기니까, 넌 어차피 삼 년하고 빠지라니까 선배라고 불러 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좀, 그러니까 그 기준이 굉장히 모호한 거죠. 근데 이걸 누군가 가르쳐 주지 않아요. 그 자대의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ROTC 분들을 선배라고 그냥 깍듯이 모셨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 좀 더 편해지고 편하게 대하고, 아 선배님 뭐 이러면서만 좀, 좀 이렇게, 아 왜요? 아 조금 편하게 대했어요. 네. 어, 다른 선배들보다는, 다른 선배는 아예 한 군번이 차이 나니까 그런 선배들보다는 편하게 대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ROTC 분들이 학사장교의 후배들한테 선배 대접을 받고 싶다면, 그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학사장교 분들이 오셨을 때 어, 좀, 좀 따스하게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잘 챙겨주지도 않는데 선배 대접만 받기를 원하면은 이 학사장교 사람, 어, 제 동기들 기준으로 봤을 때 오비씨에서 막, 아, 되게 갑질한다 막 그런 분위기가 일어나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어 지휘 실습이라고 OBC 과정 중에서 자대에 미리 일주일 정도 가가지고 지휘 실습하는 일주일의 과정을 거쳐요. 근데 그때 이제 ROTC 분들과 많이 얽히고 설키게 되죠. 갔다 왔을 이제 가는 와중에 이제 카톡방으로 애들이 막 간증을 해요. 아, 우리 알오티씨랑 뭐 동기 먹기로 했다. 우리 알오티씨는 뭐 어, 겁나 괴롭힌다, 각 잡는다, 뭐 이렇게 그런 데도 있고 되게 다양해요. 워낙 사, 사람이 다양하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딱 하나로 정의를 내릴 수 없지만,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ROTC 분들이 학사장교를 편하게 대해주고 학사장교 분들을 잘 챙겨주고, 그러면 학사장교 분들도 알아서 어련히 ROTC 분들을 선배로 잘 대우를 해줄 거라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한다라기보다는, 아, 얘가 나를 선배로서 존중해주는구나, 그럼 나도 내가 사 개월 선임으로서 얘를 잘 챙겨줘야겠다. 부대 적응할 수 있도록 잘 챙겨줘야겠다. 후배이자 동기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좀 다가가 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런 선배들이 있었어 가지고 조금 적응을, 어, 물론 제 상사 때문에 적응을 잘 못했지만 그분들이 있었기에 의지가 좀 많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그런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